아이, 육개장을 가져왔어!
이런 거.
이러면서.
어, 아이, 나 고사리 안 먹는데 이거를 가져오네 이러면서. <laughs>
맞아, 미라이 보면서 요즘에 드는 생각이 내가 무한도전도 요즘 같이 보거든? 그때 날것의 예능을 보는 것 같아. 내가 왜 그걸 느꼈냐면 드립치는 방이었는데 마제님이 너무 해맑게 얘기를 하셔서
그분은 우리 미츄 안에서도 일황으로 꼽히시는 분이야. 또라이 일황이셔.
아, 나 요즘 막 민영이 정도면 가짜 광기야.
그냥 나 진짜 광기 있게 보일 거야! 약간 이러는 것 같은 느낌?
그것도 웃기던데. 인트로에서 세노랑 앵무랑 싸우고 있으니까 달팽이는 <laughs> 교미할 때 싸워서 이긴 사람이 수컷이 돼.
<laughs>
이러면서
편 우리 편 이기는 편 우리 편.
달팽이는 두 마리 중 진 사람이 암컷의 역할을 해.
어, 미치겠는 거야 거기서부터.
그래.
<laughs>
알고 싶지 않은 것을 서스럼없이 얘기한달까? 아, 난, 난, 난 못 이겨. 나는 사실은 드립을 수도 없이 치는 타입은 아니고 듣고 있다가 음, 음.
응, 응.
근데 그건 아니지 않나? 이러고서는 약간 한 번 툭 치고 나오는 약간 나는 그런 식의 드립을 치는 사람이란 말이야. 근데 무슨 자판기마냥 드립을 뽑아내는 사람들이 주변에 너무 많으니까 내가 여기 있는 게 맞나?
맞아.
나는 미추에서 만든 가짜 광기라고? 아, 그러니까 나는 광기도 아니야. 나는 인정할 수 없어. 나를 광기라고 표현하는 걸. 저 정도면은 미츄 안에서 정상인이에요. <laughs> 나갈래?
아니, 나 여기 있을래.
<laughs> 애초에 그러니까 뭔가 드립을 잘 치는 사람들을 이렇게 픽해가지고 들어왔다기보다 나는 그냥 진짜 정상인인 줄 알고 데려왔던 거지.
음. 응.
난 이 안에서도 정상인이야. 근데 사람들은 이제 미츄 안에 들어간 이상 얘도 또라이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 근데 나는 이 안에서는 정상인 범주에 속해.
어, 어? 그러면은 대체 미추는 어떤 회사인 거지?
미추는 광대야. 서커스 집단이야.
어. 거기서 저글링하면서 자전거 타는 애가 이호몽이고?
아니지. 저글링하면 자전거 타는데 외줄타기로 가는 거야.
아, <laughs>
어, 외줄타기로 가는 게 이오몽. 이제 옆에서 훌라후프 돌리면서 공 위에 올라가가지고서는 코 위에다가 그 막대기 세워놓고 접시 돌리는 게 이제 마제님.
약간 사람이 하면 안 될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을 하고 있는.
어, 그치, 그치, 그치. 아, 그러면서 약간 그 피겨에서 이제 퀸 스파이럴이라고 한 발을 들어가지고서는 하는 거 있잖아.
응. 응.
그 포즈로 해가지고 롤러블레이드 타면서 한 바퀴 공중부양하면서 막 이렇게 도는 사람이 이제 민영님인 거지.
응. 그리고 옆에서 불 뿜는 앵보.
그치. 옆에서 불 뿜는 앵보, 곰이랑 같이 왈츠 추겠다고 나대는 세노님.
와! <laughs>
나는 이제 거기서 여러분 저희 서커스단을 소개합니다 하고 나는 빠지는 역할인 거고, 실제 서커스단은 나는 안 들어가 거기 안에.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그 정도 아니야. 잘 생각해봐 근데 재천.
내가 지금 생각을 해보고 있어.
응.
내 주변에 친한 애 세노, 앵보, 오몽이, 쿠키. 난 쿠키가 제일 정상이라고 생각해, 위도님.
아이, 아니야. 쿠키 언니 정상이라 그러면 앵보님이랑 다들 그냥 아이 이런다니까.
걔네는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어서 죽어줘야겠어.
<laughs> 아니야, 그 쿠키 또라이 같지 않아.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쿠키가 오히려 한 방이 진짜 개 묵직하고 그런 느낌이고.
맞아, 맞아, 맞아. 딱딱 그런 느낌이야.
음. 아, 루야님이 제일 정상 같다고요?
아, 예? 어? 아니야. 딱 따지면은 진짜 모아님. 모아님만 정상이야. 근데 그 정상인 모아님마저도 지켜야 할 세계가 많으셔. 내가 정상인이라고 우기지는 않고 정상인의 그 범주에 속한다고.
미츄 중에선 그나마 정상에 가깝다.
그치.
음. 근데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응.
좀 확실하게 돌아있는 애들이 몇 명 있어가지고.
어, 그러니까 너무 돌아있는 사람들이 보이니까 거기서 섣부르게 내가 또 저 또라이예요 라고 하는 것도 말이 안 되고, 그렇다고 저 완전 정상인인데요 라고 하기에는 내가 저질러 놓은 판이 너무 많아서.
어. 음.
<laughs>
아, 근데 확실히 위도님이 좀 편한 사람들이랑 있을 때랑 약간 어려운 사람들이랑 있을 때랑 그게 너무 모습이 달라가지고 진짜 초면 인상만 보면은 굉장히 기품 있는 아가씨인데 좀 친해지면은 뭔, 뭔지 알지?
맞아. 어, 뭔지 알지.
<laughs>
난, 나, 난, 난 딱 알지.
아.
아, 개웃기네.
아니 근데 미르팔사 별명 지리긴 하네.
난 제니보틀이래.
왜?
나 일본 가서 길 잃었거든. 매니저님한테 일 연락이 와가지고 매니저님이랑 막 얘기하다가 아 근데 저 이런 웃긴 일이 있었어요. 키키키 이러니까 매니저님이 한국 대사관 번호 알려주시면서 왠지 보내놔야 될 것 같아서 보내둡니다. 이러면서 보내주시던데?
<laughs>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하면 일본 여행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
<laughs>
그래서 나도 뭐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긴 해. 응.
나 일본 개 많이 갔다 왔는데 우리 갈 때 같이 갈래?
어? 같이 갈래?
아, 언제 가는데? 나중에 말해줘.
아직 안 정했어.
나중에 정해지면 일정 괜찮으면 가고 안 되면 말고.
어어.
응응. 위도님, 우리 넷이 가자.
<laughs>
위도님 갈래? 나 위도님 가면 갈게.
어우, 괜찮아요.
찌는 같이 가기로 약속해놓고 왜 갑자기 위도님 가면 간다고 말 바꿔? 서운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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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laughs>
그치만 세 명이잖아. 우리 짝수로 가자.
어우, 괜찮아요, 저는. 저는 없는 사람 취급하셔도 괜찮아요.
제가 제가 안 괜찮아서 같이 가는 걸로 할게요.
아우, 아니요, 아니요. 저는, 저는 너무 괜찮아서.
감사합니다. 어, 위도님, 위도님 같이 간대. 어때? 내가 잘했지?
와, 좋아.
몇 번째 평행세계의 위도가 간다는 거임?
우리가 뭐 특별히 끼워드리죠, 위도님. 특별히.
<laughs> 넷이서 가면 웃길 것 같긴 해.
응.
나 벌써부터 보여. 이마를 짚고 있는 위도님과 약도를 보고 있는 재천이 그러면서 저기로 가자 하는 미르땅 그리고
아니, 아니야.
<laughs>
아니.
뒤에서 와 일본이다 하는 나.
우리도 현대문물 다 쓰고 평범한 여행을 가겠다니까?
아 아니요. 뭐 아쉬운 거지. 우리의 겁내 즐거운 여행을 위도님은 함께 할 수 없는 거지 그럼.
아, 그치.
아, 유튜브 각도 개 낭낭할 텐데.
아, 너무 아쉽다.
완전 개쩌는 여행일 텐데.
어, 개쩌는
그니까, 그니까.
개재밌을 텐데.
여행이겠는데.
아.
어, 너무 아쉽다.
진짜 하나도 안 아쉬워 보이는데?
아, 너무 아쉬운데?
진짜?
위도님도 일본 가봤어?
거짓말하지 마.
아니요, 저 안 가봤어요.
아 그 일본은 진짜 개 많이 가본 나랑 못 가면 아쉬울 텐데. 아.
아, 진짜 그냥 아쉬운 채로 살아도 괜찮을 듯?
<laughs>
아 아닌데, 아닌데. 아.
저는 항상 느끼는 게 있어요. 늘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 수는 없거든요.
음.
가끔은 본인 손에 떨어지지 않는 것도 있어야 지금 가진 것의 소중함을 느낄 줄 알기 때문에
아. 아니요 위도짱. 사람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야 돼. 그게 살아나가 살아가는 의미니까.
근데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아, 나 지금도 충분히 즐거워.
오타쿠 투어하자, 오타쿠 투어.
어 어 나
오사카 가가지고 오타쿠 투어하자.
아니 위도님 방에 도전 미션에 사이팟 일본 여행 돈 걸렸는데 혹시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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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떻게 안 되나?
우리 방 열혈 출발했다.
쉴드 받습니다.
<laughs> 위도님.
쉴드 받습니다. 여러분 쉴드 받습니다.
근데 이렇게 돈까지 모이면 가야겠다, 그지? 아이고 실시간 천 층 돌파했는데요.
어.
와.
아이고.
이거를 안 가세요?
쉴드 받습니다. 쉴드 받습니다.
위도님 삼천오백 개인데 가자.
아, 이 정도는 아직 모자라다?
아니, 아니, 이 정도가 모자란 게 아니고 나는 안 가도 혼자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
이 정도는 모자라다?
아니, 모자라지 않아.
오천 개 정도 모여야 된다 이 말이네 지금?
음.
나도 이제 눈이란 게 있는 사람이라서 딱 보여.
어, 우리도 있어. 우리도 있어. 우리도 있어. 눈 있어, 여기.
아, 그치. 근데 사람마다 시력이 다르잖아.
아, 나 시력, 시력 교정술 받아서 나 시력 완전 좋아, 위도님.
아, 진짜?
걱정하지 마. 응.
그렇게 시력이 좋은데 어떻게 이 파티의 마지막 결말을 모를까?
근데 위도님 이걸 안 가?
뭐가 문제야?
유튜브 각인데?
내가 아직 유, 유린이라 그런가 잘 모르겠네.
지금 서사가 쌓였잖아.
진짜? 맞아. 이거 완전 유튜브 각이잖아.
아, 서사가 쌓였지. 서사는 쌓였는데 나는 그 서사에 이제 초반에만 함께하고 같이 타고 가지는 못할 것 같아.
그래 그래.
위도님, 우리 그 다이아 서버에서 함께 새벽까지 다이아를 캐던 그 구-, 우정은 어디 갔어?
그건 이미 지났잖아.
내가 꺾일 때 다이아를, 내가 꺾일 때 다이아를 준 사람은 누구였지?
그것도 다 과거였어. 그 사실 내 거 아니었어. 그 다른 사람 거 훔쳐온 거였어.
그렇게 나한테 낭만 있게 내 다이아를 채워준 사람은 누구였지?
나는
위도님이었잖아. 우리 함께한 그 우정은 그럼 없었던 일이 되는 거야.
가고 싶다. 아 위도님이랑 같이 여행 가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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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뜨거워져.
여러분 삼천오백 개가 조금 부족한데요. 사천오백 개로 하면 되지 않을까? 오, 오천 개? 오천 개? 위도님 벌써 사천 개야. 이제 아
쌈짓돈 그만 털어. 쌈짓돈 그만 털어. 그만!
아유, 맛있겠다.
어제 어쩔 수 없지.
사천이백 개.
어.
지도 보는 거지?
구글맵,
사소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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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글맵 볼 거야. 어. 오천 개다 이제 가야겠다. 자, 수락 누르세요.
수락 누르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이무지가 나만 두고 그러지 말고 같이 가자는데?
응. 아니야, 난 같이 가고 싶으니까 그런 거지.
우후!
응. 이번에 갈만하다.
예, 감사합니다.
와.
이제 진짜 가는 거야. 위도님 지금 딱 나가는 순간부터 한숨 진짜 존내 깊게.
지금 나가나 이따가 나가나 똑같이 그거 할 거니까 지금 보내줘.
혼자 좀 안 돼. <laughs> 그러면은
그래, 해산하고 와.
자 내일 봐.
<laughs> 아, 아... 쿠팡 잠깐 들어가. 있다. 어. 내 팔에만 한 세 개 끼는 거지. 야, 이거 좋다. 이거다. 팔찌에 이거 차게 만드는 거야. 전화 여기로 달라고. 이러면 좀 안심이 된다. 이거야. 그래, 이렇게 가자.